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 친구 엘샤메이나를 소개할게요. 엘샤, 인사해.
안녕하셔.
응? 안녕하쇼잉? 그게 뭐야?
뭐겠냐, 인사하는 말이지.
아니, 쇼잉이 뭐냐고, 쇼잉이.
전라도 사투리에 있는 문법 표현이에요.
아, 사투리로 말하고 있었구나. 알아듣게 말을 해야지. 틀린 한국어인 줄 알았잖아.
아따, 아니란게.
알겠다고. 그럼 가르쳐줘.
그래요. 아따, 전라도 사투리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니, 네가 자기소개할 때 썼던 그 문법에 대해 더 알려줘.
전라도 사투리 문법은 표준어랑 다르단 게요. 높임말로 세요 대신 쇼나 쇼잉을 씁니다.
음, 신기하네. 그럼 안녕히 가세요. 전라도 사투리로 말하고 싶으면 그냥 안녕히 가시오잉? 라고 하면 되는 거야?
그렇죠.
오늘 전라도 사투리 배우는 거 정말 재밌었어. 그럼 안녕히 가시오잉?
아따, 그럼 다음에 또 거시기 합시다.
고시기가 그건 또 뭐야?
다음에 또 보자고.
아우, 고추인 줄 알았잖아.
당당 벌었어. 에휴.